자, 두 번째 문제는 이제 주문이라는 네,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불러오시면 되고요. 자, 주문 현황 폼에서 디자인 보기 하시면 되겠죠. 자, txt 수량의 에, 역시 그 got focus네요. 그럼 이제 txt 수량이니까 여기가 되겠죠. 그- 그리고 on got focus에다가 네, 식 작성기로, 코드 작성기로 해주면 된다 그랬죠. 자, 여기다가 일단 문제 보니까 그 십 이상이면 인기 품종, 십 미만 육 이상이면 보통 품종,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은 경우는 비인기 품종. 아, if를 쓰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if가 하나 더 들어가기 때문에 if와 else if가 이제 들어가주면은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별로 어렵지 않아요, 이런 같은 경우는. 그래서 if가 만약에 txt 수량이 txt 수량이 십보다 크거나 같으면 then 그런 메시지 박스를 인기 품종으로 예, 표시를 하고 이렇게 네, 이렇게 표시를 해라. 그리고 뒤에 있는 인기도 분석은 그 여러분들 그, 그 메시지 박스 위에 나오는 글씨거든요. 그러니까 다, 또, 다 똑같이 표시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은 경우 else if면은 txt 수량이 이제 그 다음에 육보다 크거나 어, 같으면 그, 유- 그, 그러면 이제 육 이상 십 미만이겠죠. 아, 위에가 십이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보통 품종. 예, 그리고 이제 그렇지 않으면 이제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 이제 그러면 오 이하겠죠. 오 이하, 육 미만. 예, 그러면은 이제 비인기 품종으로 표시해라. 그리고 end if 닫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 저, 저 내용은 굉장히 쉬운 내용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네, 이렇게 그 알아두시면은 어, 어렵지 않아요. 굉장히 그러니까 전혀 공부를 안 하면 못 푸는 문제인데 이걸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패턴을 좀 외우고 시험을 보면은 예, 의외로 예, 그 쉬울 수 있는 예, 그런 문제라고 예, 보시면은 음, 되겠습니다. 요거 닫고 요거는 저장을 꼭 해주세요.